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갑옷으로 먹을게요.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지금 뭐 시즌 초니까, 그리고 시즌4 자체가 좀 선받자 뭘 뜨는지 맞게 가야 되는 그런 거라서, 네, 한번 안정하고 그냥 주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어? 징크스? 야, <laughs> 행운을 가볼까, 그러면? 아, 황혼. 까비. 이 황혼은 안 가요, 일단. 이거 한번 행운을 가봐야겠다. 지금 빠르게 3행운이 될 것 같으니까 9연패 그냥 달리고, 일단 방템 하나 만들게요. 이 가고일이 진짜 좋아가지고 집니다. 일부러 진 거죠. 싸움꾼 안 받고. 아, 나왔다. <laughs> 일부러 좀 질게요. 9연패 밖에. 그러니까 크립에서 약간 시즌3 바드처럼 징크스가 나온다? 그러면 이제 빠른 3행운이 가능하다. 네, 연패 코인이 되거든요. 와, 씨, 이긴 줄 알았네. <laughs> 이 가고일이 너무 좋아서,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안 살게요. 요술사로 나왔죠, 선받자. 그냥 장갑으로 먹을게요. 오, 카타리나? 이자가 안 되네, 근데. 그리고 일단 사는 나야지, 행운이니까. 네, 지금 9연패, 아니 10연패 하죠. 첫 판은 행운 없었으니까. 아, 여기도 졌다. 지금 제가 9연패 하려고 일부러 지금 이러는 거지, 절대로 이렇게 맞으면서 하면 안 돼요. 지금 랭크에서 이거 정신 나간 거지. 어디 캔지 모르겠네. 아직 첫 판이라서. 이 9연패가 최대 스택이에요, 행운은. 뭐 더 져도 보상이 뛰진 않고, 그러니까 막 10연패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딱 9연패까지만. 그러니까 행운 받은 그 기점으로. 네, <laughs> 개튼튼하죠, 가고일. 일단 5연패 깔끔했다. 딱 다음 크립까지 지면 되겠네. 아, 이 대장군. 아, 이거 이자 볼게요, 그냥. 어차피 연패 할 거니까 뭐 굳이 뭐 페어 있어 봐야. 아, 이거는 사야지. 근데 카타는 이자를 보고 이제 애들이 어느 정도 세져가지고 돌거북 이으면은, 네, 그냥 이렇게 놔도 지죠. 도장을 하나 해야겠다. 네, 이제 좀 안 아프게 지는 게 포인트예요. 이깁니다. 아니 <laughs> 왜 이기냐고. 아, 나 진짜 이러면 이겨야지 뭐. 오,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 픽 갖고 지판이랑 니코면 일단 명사수 받아주고, 네, 싸움꾼. 아, 못 이긴다. 저 무슨 애니야? 행운인가? 아, 요술사 애니? 오케이, 오케이. 의외로 이기나 이거?
또 가고일이 <laughs> 진짜 말도 안 돼요. 효율이. 아, 진 것 같다. 야, 아무래도 이코가 두 마리가 이송이라. 어? 이걸? 아, 이거는 진 것 같죠. 4연패 더 할까 그러면? 약간 하위권만 나와가지고. 아, <laughs> 이걸 이기네. 레벨업하고. 오, 뒤집게 먹자. 뒤집게는 못 참지. 일단 진으로 올리고 대장군 해야겠다. 쌍징크스보다 낫겠네. 아, 아칼리 샀으면 살 건데 지금 해놓은 게 있어가지고. 네, 아칼리 안 할게요. 아, 이거는 일단 세주아니는 사는 게 맞고, 네, 쓸데없는 거 팔게요. 아트록스 올리고. 아, 이 카타 이송. 아, 이러면 안 팔아도 되네. 대장군이 그래도 날래나. 일단 모렐 하나 만들어야겠다. 네, 가래는 빼기 좋으니까. 아까도 얘한테 그거 됐죠. 크립 끝나고. 이게 얘랑 만나나 보다. 크립 다음마다. 아, 근데 삼성 특패구나. 아, 이거는 잘 싸우긴 했는데 될 것 같기도 하고. 오, 잘하면? 아, <laughs> 너무 아깝다. 어? 리븐? 아, 기감 리븐? 이걸로 한번 <laughs> 가볼까? 주는 대로 가기로 했으니까 이 정도면 갈만하거든요? 이걸로 가보자. 대장군 이제 깨고 황혼 하나 해주고 세주아니 줘야겠다. 그래, 아트록스 좋아요. 아마 육황혼 갈 것 같은데. 아, 연승 중이네요. 유일한 연승. 얘가 지금 광신도 선받자라 아마 구광신돌 가지 않을까. 일단은 뭐 진 것 같은데 빨리 행운 한번 받고 8렙을 쳐야겠다. 지금 상황은 뭐 나쁘죠. 가고일 옮기자. 네, 세주는 어차피 팔 거라. 오케이, 행운 끊었고 연운을 먹을게요. 아, 먹혔네. 거결 하나 해야겠다. 네, 이거 지금 몇 연패인지 끊어서 돈만 나왔네. 일단 렙업 할게요. 거결 하나 해주고, 아, 나 리븐을 줄까 그냥. 리븐 해라. 오케이, 징크스 그냥 3기감 할게요. 올릴 게 없다. 나무정령 요술사대. 근데 지금 덱파워가 그렇게 약한 거 아니라서 육황원 가야 되는데.
이 리븐이 총검이 없어도 되거든요. 그 육황혼을 하면은. 네, 보호막이 얼마 안 되죠. 지금 이황혼이라. 아, 이거는 좋다. 야, 아트록스 일단 안 쓸 건데 당장엔 좀 써야겠다. 케넨으로 바꾸고, 네, 결투가 돼. 뭐 광신도도 섞여있네요. 야, 광신도 선받자라서. 아, 야, 아트록스 끌어온 거 좋고요. 케넨이랑 합이 좋은데? 네, 이겼죠. 케넨은 시즌1이랑 똑같아요. 저 근처에 지지는 거 스턴하고, 네, value deck으로 좀 틀어가지고 슬슬 좀 살아나고 있죠. 그러니까 value deck이 뭐냐면은 좀 고코스트 위주 덱? 아, 이 세주아니 떴네요. 아, 황혼 갈라고 했는데. 이거 세주아니를 합칠 게 아니고 템을 빼자. 얘는 끝까지 안 들고 갈 수도 있거든요. 그냥 진작에 리븐 줄 걸 그랬다 아까. 네, 모렐은 그냥 케넨 줄게요. 그냥 끝까지 들고 갈 거라. 아니, 핑을 <laughs> 왜 찍어 나한테. 아, 뒤집게 쓸데가 없는데. 아, 띄우자 그냥. 아, 세주아니 쓰레쉬 이미 있는데. 그냥 띄울게요. 이거는 좋기는 해 확실히. 손해볼 일은 없기 때문에. 아, 맞다. 자르반 넣어야지. 깜빡했다. 일단 라위는 하나 할게요. 지금 뒤집개가 딴 거는 각이 안 보이고 그나마 이제 가능한 게 대장군인데, 근데 그러면 또 카타리나를 못 버리고 그렇다 아지르 놓자니 케넨을 빼야 되고, 그러면 육황혼을 버려야 되나? 이 쓰레쉬도 아트록스 세주아니가 더 좋긴 한데 확실히. 아, 예, 고민이네요. 허허, 참. 육황혼을 가느냐 아니면 육기감을 가느냐 이건데, 아, 이 암살자 제드가 좀 빡세긴 하네. 육강신도인가? 네, 육강신도네요. 그렇지. 오, 케넨 연계까지. 옛날부터 전통적으로 좀 암살자는 케넨이 약했죠. 시즌1 때랑 지금 스킬이 똑같기 때문에 여전히 잘 잡는다. 9렙을 볼게요. 그냥 9렙을 찍어야 조합이 깔끔해지겠다. 대장군을 만들까? 아, 1등이네요. 아이고, <laughs> 여기 구강신도네. 아, 일단 케넨 좋았어요. 오, 되나? CC기가.
아, <laughs> 갈리오한테 먹었어? 아, 이건 좀 너무하네. 이러면 지면 안 되는데. 아니, 선봉대 하나 먹을까? 이러면 아트록스랑 세주아니 둘 다 쓸 수 있겠는데? 네, 이거는 리븐 줄게요. 리븐이 탱커예요. 그리고 9렙을 쳐야겠다. 네, 조합을 좀 갖추려면은, 아, 아지르 좋아요. 박스 배치하려면 대장군 해야겠다. 안 되겠다. 아, 쓰레쉬 자리 없겠는데. 네, 저 앨리스 나오면 카타리나나 빼고 징크스를 뺄라 했는데 사선봉하고 굳이 사선봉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네, 이선봉을 리븐에 먹이는 그냥 느낌으로다가 어차피 탱템으로만 봐도 좋기 때문에. 네, 이겼죠. 들어가시고요. 막 카시오페아. 근데 황혼은 자리가 없다. 그냥 6기감으로 갈게요.
독사를 건.
아, 앨리스 먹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단두대 매치. 여기는 일단 나무정령, 네, 싸움꾼, 사냥꾼. 네, 이렇게 CC기가 <laughs> 많죠. 딱 이 고value 조합으로 가면은 좀 스킬이 좀 이런 util성이 좋아가지고, 예, 그냥 완전히 그냥 주는 대로 지금 value 조합을 맞춘 거거든요. 들어가시고요. 네, 그러니까 4코 선받자 나오면 그냥 그거를 중심으로 value deck을 짜도 된다. 아유, 3템으로 나왔네. 아, 이 리븐의 좋은 템들인데 다. 아, 근데 탱템이 더 좋아, 리븐은 사실. 해보면은 오, 딱 하나만 더. 오, 얘네가 붙었네. 둘 다. 뭐 이 정도면 만족스럽다. 야, 아트록스 줄게요. 아, <laughs> 1등 클로이네 하필이면. 예, 징크스 주고, 네, 아지르. 네, 구강신도거든요. 아까 졌죠, 한번. 오케이, 스톤. 와, <laughs> 저 CC기 너무 많어. 어? <laughs> 이겼는데? 그렇지. 들어가시고요. 지금 고value로 그냥 다 때려박아서, 구강신도도 그냥 잡는데? 오, 일단 좋아요, 지금. 아, <laughs> 진짜. 그렇지. 아, 붙었네, 삼성. 그러니까 사코를 3마리를 먹고 한다는 게 생각보다 삼성이 잘 붙어요, 이렇게 하면. 네, 이러면 이제 좀 우승에 더 가까워졌다. 얘만 앨리스로 바꾸면, 아, 핑 찍죠. 실력 해버렸다. <laughs> <laughs> 리신만 조심하면 돼. 지금 보시면 저 아트록스, 아니 진이랑 징크스가 가둬져 있죠. 그러니까 야지르가 좋은 게 얘는 박스가 깨지질 않아. 안 움직이니까. 그러니까 쓰레기 취급을 좀 받았거든요, PB에서. 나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든든하죠. 들어가시고요. 나오시고요. 탱커가 박스가 안 깨진다는 자체가 충분히 5코값, 아, 상대가 빡종을 하게 만드는 클래스. 이게 바로 주는 대로 가는 고value deck이다. 그냥 질련을 쓸까 일단. 네, 저 카타를 쓴 거보다 얘가 좀 더 변수 창출이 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 광신도 받을 겸. 네, 이 도장은 세주아니 줄게요. 아, 요 2등 지금. 황혼덱이죠. 이렇게 딱 끌어가고. 네, 아지르가 쓰면 쓸수록 생각보다 괜찮아. 와, <laughs> 지금 덱 너무 세죠? 가엔을 먹고 싶은데. 아유, 먹혔네요. 그냥 즈롯을 하나 먹자. 네, 혹시 좀 앞라인 어그로가 튀면, 아, <laughs> 나왔네요. 끝났다. 네, 6기감 하면서 딱 3강신도까지 자연스럽게. 서풍 아트록스. 네, 이럴 땐 뭐다? 고기방패다. 서풍에 끌어가는 것까지 저걸로 대신하고, 네, 이런 식으로. 아, <laughs> 또 1등 클로이네. 방금 칼리스타 띄웠는데. 일단 서풍 빼줬고요. 이블린한테 지금 물리긴 했는데 끌려간 것보단 낫거든요. 케넨을 이쪽에 놔가지고 혹시 저렇게 오면 지져버리는 거고. 아, 이제는 뭐 너무 세졌다. 네, 이게 바로 value deck이다. 립은 딜 괜찮네. 탱탱만 좋은데도. 네, 1대1이네요 이제. 지금 뭐 reroll을 할 건 없고 일단 썸네일 좀 <laughs> 찍을게요. 네, 그냥 4코 선받자 중심으로 value deck을 짜면 된다. 괜찮네 스탯. 아트록스 띄우네. 칼리스타 안 끌릴라 그러는 것 같죠? 아, 이거 보세요. 이 명사수가 아트록스한테 원래 약한데, 그러니까 끌어가니까 약한 거거든요. 근데 모래병사가 대신 끌리니까 이게 이제 아질의 의미죠. 와, 리븐 봐라. <laughs> 리븐은 탱템이야 얘는. 와, 22,000 딜. 아유, 4마리 정손. 뭐 딱히 찾을 게 없는데 쌍정손 가자. 뭐 견제할 거 있나? 뭐 삼성각은 안 보이네.
아, 걸렀네. 오케이, 서풍. 네, 리븐 안 뜨게. 오케이, 리븐 안 뜨죠. 일단 그리고 이블린 안 물리게 하나를 옆으로 빼놔가지고. 네, CC기 <laughs> 천국이죠 그냥. 아, <laughs> 요거지. 구강신도 뭐고 벨류덱이 최고시다. 들어가시고요. 자, 오늘은 그 4코 선받자에 맞게 이렇게 좀 확장하는 느낌으로 벨류덱을 한번 해봤는데요. 이게 시즌4는 선받자가 진짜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유동적인 면이 부각이 돼가지고 이런 걸 좀 배워놓으면 좋겠죠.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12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